어제 말씀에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애굽이라는 큰 나라에서 살던 환경과 비교해보면 이 40년 광야 생활은 정말로 척박하고 힘든 생활이었습니다. 우리 어제 출애굽기 묵상할 때도 원로 목사님이 그러셨죠. 텐트 치고 자는 거 쉽냐? 쉽지 않거든요. 예, 요즘에 예능 프로그램 하나 제가 보는 게 있는데요. 텐트 밖은 유럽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한국에서 연예인들이 유럽을 가가지고 배낭여행을 하면서 텐트 치고서 계속 자는 거예요. 처음에는 야 유럽이다 이러다가 나중에는 이 사람들이 피곤하고 계속 그냥 텐트에서만 자니까 그럴 것 같아요. 그 딱딱한 바닥에. 그런데 이 사람들은요, 일주일 뭐 2주일 여행이 아니라 40년 여행 아닙니까? 40년 광야 생활은 너무나 척박하고 힘든 생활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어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1차 인구조사와 2차 인구조사를 비교해 봤을 때 1820명 밖에는 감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생각해 보면은요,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반역하고 음행하고 바알신을 숭배하고 징계만 받지 않았어도 인구가 줄었습니까? 늘었습니까? 늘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첫 번째 성경에 기록된 것만 봐도 14,700명이 죽고 또 24,000명이 죽고 이 사람들만 살았다 그래도요, 이건 인구가 훨씬 늘었던 그런 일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음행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정말 버리고 이래서 징계를 받아서 인구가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다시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 인생이 우리 환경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전하시는 은혜에 우리의 인생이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두 번째 인구조사를 시키신 본래 목적이 등장합니다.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땅을 분배해야 할지 그 원칙을 모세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근데 그 말씀을 보면 땅은 사람 수대로 분배를 하는데 지파가 큰 지파는 큰 땅을 받고 또 적은 지파는 적은 땅을 받습니다. 하지만 땅의 위치를 선정할 때는 반드시 제비를 뽑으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땅의 위치, 척박한 땅이나 비옥한 땅이나 이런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찌 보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들이 보존되는 것은 땅의 척박함이나 땅의 비옥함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지금 땅 배분할 때부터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레위 지파에 대한 명령이 나옵니다. 레위 지파는 땅을 분배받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 지파는 각 지파에 흩어져 살면서 예배를 주관해야 하기 때문에 땅을 분배받지 못합니다. 어느 지역에 그냥 모여서 자기네들끼리 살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렇지만 레위 지파도 인구조사를 했지요. 그 이유는 땅을 나눠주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한 것이 아니라 이 레위인들이 이제 흩어져 살아야 하는 그 땅을 계산하기 위해서 그렇게 조사를 했습니다. 레위인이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했다라는 것은 우리에게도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알려주고 있습니다. 레위인들처럼 우리 모두는 땅을 기업으로 받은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업으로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된 사람들이죠. 성도들은 이 세상을 지나가는 나그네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라는 말씀을 우리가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는 어떤 소망도 갖지 않고 살아야 한다라고 우리가 배우고 또 우리에게 늘 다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 인생이 세상이 채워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신다는 믿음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반드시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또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레위인들의 역사에서 드러나는 교훈을 우리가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레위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하는 것을 기록하면서 오늘 본문을 보니까 그 옛날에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가 죽은 일을 다시 끄집어내서 오늘 본문 말씀에 적어 놓았습니다. 여러분, 이 일은 언제 일어났던 일입니까? 최근 일이 아니라 40년 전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기 전에 그때 있었던 일입니다. 아론을 대제사장으로 위임하고 그 정말 거룩한 일을 그렇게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 다른 불을 드렸다가, 이 얘기는 뭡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명령하신 방법대로 제사를 드리지 않아서 이 아론의 두 아들들이 그 자리에서 죽게 된 사건입니다. 이 이야기를 40년 후에 레위인들을 계수하면서 다시 언급하는 이유는 이제 새로운 세대에게 예전의 잘못을 여러분들이 보고 교훈 삼아서 같은 죄를 반복하지 말라라는 의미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신앙생활은 계속해서 성장해야 합니다. 예수를 믿기 전의 삶과 믿은 후의 삶이 달라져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 생활을 시작한 직후의 삶과 그리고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삶이 또 달라져야 합니다. 과거의 어리석음과 잘못, 그 순간만 모면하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배우고 성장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1세대들의 죽음을 통해서 새로운 세대는 다시 옛 세대가 저질렀던 그 죄를 반복하지 않으려 애쓰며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64절과 65절을 보시면 출애굽 1세대의 이름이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64절과 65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음이라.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이것은 두 번째 시행한 이 인구조사가 출애굽 1세대들에게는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상징하고 있는 것이고 또 새로운 세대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을 상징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제 새로운 세대는요, 하나님의 약속하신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불순종과 불평과 원망으로 가득했던 광야의 세대와 이제 단절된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새로운 세대는 새로운 출발을 하라라는 하나님의 의도가 여기에 적혀져 있습니다. 아직도 옛 세대처럼 애굽을 그리워하거나 애굽의 그 생활을 그리워하거나 하나님의 백성답지 않게 하나님을 의심한다면 가나안이 그들의 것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성도들은 예수를 믿고 무언가 크게 달라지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고 달라지기를 바라는 성도들은 아마 모든 성도들이 아마 그런 마음일 것입니다. 그리고 내 안에서 또는 내 환경에서 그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나기를 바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가 예수 믿고 달라져야 하는 것은요, 우리의 삶이 어떻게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치관과 삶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달라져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시작인 이 가나안 땅에서 과거 애굽의 좋은 것을 기대하는 마음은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는데 과거 세상에서 살던, 그래서 그때 내가 부러워했던 그 모든 것이 내가 예수 믿고 나서 더 풍성해지기를, 더 많아지기를, 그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것이 더 많아지기를 바라는 것은 이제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에 들어갔는데 애굽에 있었던 것을 그대로 가져다가 가나안에 갖다 놓기를 바라는 마음과 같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애굽의 좋은 것은 애굽에 남겨두고, 그리고 우리는 이제 새로운 영적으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제 우리의 과거 세상이 전부였던 것처럼 살아갔던 사고방식에서 자유함을 얻고 더 가치 있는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인생이 되었다는 것을 날마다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과 미래의 희망을 바라면서 살아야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삶에 이런 소망과 희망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